안녕하세요, 딥파고입니다. 오늘은 제 인생 역사상 세계 최초로 사용해본 노트 시리즈죠. 갤럭시 노트 20와 노트 20 울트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선 삼성이 이번 울트라 모델에만 가장 공을 들인 기능은 역시 비트 기능. 게다가 이번엔 카툭튀가 더욱 날카롭게 마감 처리가 된 덕분에 이 가려운 곳을 시원하게 긁어주는 효자손 기능까지 제공했습니다. 아쉽게도 노트 20의 카툭튀는 울트라에 비하면 아주 밋밋해서 이런 기능을 활용할 수 없다는 점 꼭 메모해 두시고요. 저는 먼저 일반 스마트폰이 아니라 이 S펜과 노트를 사용하는 분들이 도대체 이걸 왜 쓰는가 그 이유를 생각해 봤습니다. 아무래도 한국인들 성격이 급하니까 좀 더 빠르게 메모를 할 수 있는 장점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실제로 폰이 잠긴 상태에서 이렇게 S펜을 뽑아 제낀 다음에 별도의 앱을 실행하지 않고도 화면 위에 그냥 써 제끼면 바로 메모가 가능했습니다. 더 좋았던 것은 저장을 하지 않고 화면을 그냥 바로 끄더라도 이 부분에 이렇게 저장이 됐다고 자, 다시 자, 정신 차려. 자, 저장을 하지 않고 화면을 꺼도 그렇죠. 여기 이렇게 저장이 됐다라고 뜨게 됩니다. 특히 이렇게 펜으로 글씨를 쓰면 다른 사람은 무슨 글씨인지 알아볼 수 없게 하는 자체 시크릿 기능이 가능하고 필기 속도도 손글씨가 더 빠른데요. 실제로 펜글씨와 키보드 글씨 속도를 측정해봤어요. 정말 쓸데없죠? 펜글씨는 최고 기록이 6.1초가 나왔고 키보드 글씨는 수많은 오타가 나왔습니다. 너무 급하게 쓰다 보니까 오타가 많이 나왔는데 아무튼 제대로 이렇게 써보니까 최고 기록이 4.5초가 나왔어요. 자, 예상과 다르게 손글씨가 더 느리네요. 그래요. 이 실험 결과는 그냥 못 본 것으로 하고 넘어갈게요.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온 인류 역사상 가장 쓰잘데기 없다고 생각한 것 1위가 예비군 훈련 가서 멍하니 앉아있는 일, 그리고 2위가 바로 엣지 디스플레이를 쓰는 일이었는데요. 드디어 갤노트 20의 평평한 디스플레이가 적용됐습니다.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아쉽게도 노트 20 울트라에는 여전히 엣지 디스플레이가 적용됐습니다. 도대체 왜 엣지 디스플레이를 고집하는지 삼성전자 선상님들께 여쭤보고 싶은데요. 근데 쓰다 보니까 한 가지 엣지 디스플레이의 장점을 찾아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립감. 자, 이렇게 보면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실제로 잡아보면 울트라가 손에 촥 감기는 게 노트 20보다 훨씬 말도 안 되게 편안했습니다. 노트 20는 뭔가 묵직하고 투박한 것이 확실히 그립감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후면부 재질의 경우 울트라는 유리인 반면 노트 20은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플라스틱이 더 안 좋고 덜 고급스럽다고 말씀하시는데요. 근데 우리 솔직히 거의 1200% 확률로 케이스 낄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실제 사용할 때는 이게 그렇게 중요한 기준이 되지는 않는 것 같고요. 거기다가 울트라의 유광 모델보다 노트 20의 무광 모델이 지문도 덜 묻어나는 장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뭐다? 케이스를 낄 거다. 삼성 신상님들이 그 어떤 최첨단 소재로 만들어도 우린 싸구려 케이스를 낄 거니까 이 지문 방지도 그다지 또 상관이가 없다. 다만 삼성 신상님들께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사람이라면 이 카툭튀 부분까지 케이스를 덮는 경우는 흔치 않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문 방지가 가장 필요한 부분이 카툭튀인데 정작 여기엔 지문 방지 처리가 없습니다. 무슨 계약서 지장 찍기 기능인 줄 알았어요. 다음에는 카툭튀 쪽에 부탁드립니다. 유튜브를 보다가 울트라 모델의 문제점을 발견했는데요. 노트 20보다 울트라가 살짝 어두운 기분이가 들었어요. 제 기분이 어두워져서 그런 건가 싶었는데 실제로 이렇게 다른 앱을 쓸 때는 밝기가 괜찮다가 유튜브를 실행하는 순간 화면이 싹 어두워지는 증상을 발견했습니다. 자, 유튜브는 밝게 봐야 제맛인데 고급 사용자의 안구 건강까지 챙겨주는 헬스케어 기능은 아닌 것 같고 그냥 버그인 것 같습니다. 다행히 해결 방법은 있습니다. 동영상 향상 기능을 켜시면 유튜브에서 어두워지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밝기 말고도 노트 20에 비해 울트라의 색감이 좀 물 빠진 색감인 것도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자, 이 작은 S펜에는 강력한 에어 액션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우선 이 버튼을 길게 누르면 카메라 앱을 바로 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카메라 앱 말고 유튜브를 빨리 실행하고 싶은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예 사용자가 원하는 앱으로 설정하는 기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에어 액션이 마음에 들었던 것은 각 애플리케이션별로 액션을 지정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웹브라우저에서 이 버튼을 깔짝깔짝 누르면 페이지 이동을 쉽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이 화면에 터치하는 것조차 귀찮아하는 게으름뱅이들을 위한 기능이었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모션으로 하는 에어 액션을 쓰시다 보면 액션을 잘 인지하지 못해서 화딱지가 나게 되고 펜을 집어 던지고 싶은 충동을 느끼실 텐데요. 그건 여러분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자, 제가 정확하게 펜을 쥐고 위로 올리는 액션을 계속했는데 한 번도 안 되더라고요. 자, 이 친구가 저보고 잘못했다고 이렇게 뚱한 표정만 지을 뿐이고 뭐 어떻게 하라고 도와주지도 않아요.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손을 꺾어서 펜을 눕히면 에어 액션이 100% 인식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단말기와 각도가 수평일 때 잘 되는 건가 싶었는데 이렇게 수직은 또 아주 잘 돼요. 하지만 이렇게 수직은 또 아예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 펜과 단말기와의 각도는 전혀 상관이 없었고 펜과 지면이 수평일 때만 제대로 작동을 하는 것이죠. 아니, 보통 펜을 쓸 때는 지면과 수직으로 잡고 있는데 왜 신상님들께서는 이렇게 만드셨는지 참으로 궁금할 따름입니다. 계속해서 S펜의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해 봤는데요. 먼저 스마트 셀렉트 기능, 원하는 만큼 select를 해서 이미지로 저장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앱 위에 띄울 수도 있습니다. 이걸 어디다 써먹느냐? 저 같은 경우 얼마 전에 제습기를 구입했는데 스펙을 비교해보고 사야 하거든요. 그럴 때 한 제품의 스펙을 이렇게 띄워놓은 다음 또 다른 쇼핑몰로 접속해서 제품을 비교해서 보니까 굉장히 편리했습니다.
이렇게 포토샵 없이 누끼 따는 것도 한 방에, 한 방에는 사실 안 되고요. 여러 번 해도 잘 안 돼요. 물론 이렇게 누끼가 잘 따지는 경우도 있기는 해요. 근데 우리 인간도 실수할 때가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좀 더 인간에 가까워진 AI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누끼만 딸 수 있느냐? 아니죠. 글자 따기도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select를 하면 이렇게 원래 있던 원본 글씨를 무시하고 전혀 새로운 글자를 뽑아내기도 가능합니다. 아주 그냥 창조적인 AI 기술의 감탄과 욕이 절로 나오는데요. 하지만 역시 잘 딸 때도 있으니까요. 근성을 가지고 시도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글로벌 시대에 맞게 번역 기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냥 영어 단어 위에 펜을 가까이 가기만 해도 물어보지도 않은 단어 뜻을 알려주면서 지식 자랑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 문장 전체를 번역해줍니다. 근데 하나 버그를 발견했는데요. 갤럭시 기본 기능인 화면 녹화를 켜두면 갑자기 번역 기능이 바보가 되면서 이렇게 빙구미를 뽐내기 시작합니다. 이번엔 라이브 메시지 기능인데요. 글자를 실시간으로 쓰는 것처럼 동영상으로 저장하는 기능입니다. 자, 이런 감성적인 느낌을 줄 때 쓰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이 기능은 한 36개월에 한 번 정도 쓸 것 같은 기능입니다. 삼성 노트 앱에도 편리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글씨 쓰다가 점점 산으로 올라갈 때 이렇게 싹 정렬해주는 기능이 있고요. 오디오 북마크도 신선했는데요. 뭔가 동영상에 우리가 소리를 들으면서 그걸 이렇게 필기할 때 그 소리까지 함께 녹음할 수 있는데요.
수업을 들으면서 녹음하고 필기해 놓은 건데요.
펜 드로잉 수업 시작할게요.
나중에 이 부분을 누르면
이번에는 드로잉의 순서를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대략적으로 붓을 배치하고요.
선생님의 설명이 바로 나오죠.
그런데 이게 실제로 써보니까 뭔가 제가 상상했던 것과 조금 달랐어요. 했는데 역시나 품질의 SE가 10R보다 뛰어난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특징은 나중에 이거를 들어보면 이런 특징 비슷했는데요. 이 마스크의 질감을 한번 보면 11과 SE가 10R보다 확실히. 근데 이건 실시간으로 녹음한 거니까 뭐 자연스러운 부분이고 단점은 아닙니다. 단지 제가 생각했던 것과 조금 달랐다라는 거죠. 자, 다들 아시는 것처럼 S펜이 이번에는 왼쪽으로 가서 살짝 불편한 것도 사실인데요. 이 S펜보다 더 불편한 것은 스피커의 위치였어요. 가로로 잡고 이제 게임이나 동영상을 볼 때 손으로 딱 막히는 위치에 이게 절묘하게 스피커가 있습니다. 아이폰은 스피커가 두 개라 그나마 괜찮은데 갤노트 시리즈는 스피커가 하나밖에 없는 주제에 손으로 완전히 가려지니까 소리가 먹먹하게 들리는 것이죠.
이런 이 가치는 대략 달러입니다.
현재 미국 달러와
약 1184.5원이에요.
제가 아이폰을 떠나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에어드랍과 같은 맥북과의 연결성인데요. 이번 갤노트도 윈도우와 무선 연결성이 더 편리해졌습니다. 전 맥북을 쓰기 때문에 삼성 매장까지 기어가서 윈도우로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놀란 점은 PC에서 갤노트의 애플리케이션을 쓸 때 delay가 거의 없었다는 점입니다. 전 당연히 어느 정도 delay가 있을 줄 알았는데 너무 빨라서 깜짝 놀랐어요. 다음으로 120Hz 주사율을 지원하는 울트라와 60Hz의 노트 20의 차이점인데요. 이렇게 슬로우로 보면 S펜으로 쓸 때 더 좋은 거 알겠는데요. 아쉽게도 평소 우리 눈은 슬로우 모션으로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 말은 평소에 이 정도까지 체감을 할 수 없다는 말인데요. 그래도 분명히 120Hz가 뭐 이렇게 간단한 웹서핑을 할 때도 부드럽다는 것을 체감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60Hz라고 아예 못해먹겠다, 뭐 요 정도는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또 어떤 분들은 해상도 때문에 울트라를 더 선호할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 평민들의 눈으로는 거의 차이를 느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게 울트라 모델에서는 어차피 120Hz를 쓰려면 WQHD 플러스의 고해상도를 쓸 수가 없어요. 그러면 결국 해상도는 두 개가 비슷해지는 거죠. 그렇더라도 노트 20이 119만 원이나 하는데 급 나누기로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좀 떨어지는 걸 넣어준 것은 분명 기분이가 조금 안 좋은 것은 사실이에요. 이처럼 갤럭시 노트 20, 노트 20 울트라의 장점과 문제점들을 살펴봤는데요. 삼성답게 앞선 기술력을 자랑함과 동시에 역시 삼성답게 눈에 띄는 오류가 있는 채로 출시가 됐습니다. 아이폰만큼 완성도를 높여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아이폰과 비교를 떠나서 소비자들은 120만 원 이상의 큰 돈을 내기 때문에 사소한 버그조차 없는 그런 품질을 기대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